lineage 투 The Charm of Weave. 아, 고급 화룡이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린드뷰로 귀걸이 사백오십억 수신하고요. 만 오천 개 있어야 되잖아. 고급 활용입니다. 공성 전에 만들고 가자. 투지 취소하고, 자, 그리고 만 개 정도 여명의 결정, 어, 레어 삼 종 확보 다 됐고, 그리고 화룡이 아가시온도 확보가 됐고요. 갑시다. 고급 화룡이가 탄생하는 날입니다. 드디어 제 화룡이가 고급 화룡이가 되네요.
낚시에 관심은 좀 있나 모르겠.
자, 활용 관련 아가시온 아이템을 교환한다. 자, 일단은 화룡이 이미지가 일단은 이래요. 조그맣죠? 조금해요. 조그맣고 지금 십활용이가 옵션이 어, 공격력 칠 퍼센트, 방어력 칠 퍼센트, 그리고 마법장 칠십이, 그리고 무기 공격력 칠십이 증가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데 고급 화룡이로 변신하면 어마어마하게 좋아지거든요. 고급 활용 관련 아가시온을 교환한다. 자, 드래곤의 정수를 교환을 해줍니다. 일단 안타귀걸이를 하나 쪼개주고요.
낚시에 관심은 좀 있나 모르겠구만.
자, 안타귀걸이를 하나 더 쪼개주고요.
낚시에 관심은 좀 있나 모르겠구만.
자, 린드 귀걸이까지 세 개를 녹여서 자, 드래곤의 정수를 만들었습니다. 세 개를. 자, 드래곤의 정수 세 개 됐고요. 십활용이 준비됐고요. 자, 여명, 투지, 수호까지 천 개씩 확보가 됐습니다. 자, 그럼 교환을 하러 갑시다.
그래도 낚시하기 좋은 날이구만.
활용 관련 아이템을 교환한다. 그리고 어디 갔죠? 고급 활용 어디 갔죠? 내가 어디서 고급 활용을 만들었더라?
낚시에 관심은 좀 있나 모르겠구만.
아, 고급 아가시온 설명을 듣는다. 여기서 고급 활용 아가시온 참으로 교환을 해주는 거죠.
짜잔! 뭐 그냥, 그냥 바로 떠버리네. 고급 화룡 아가시온 참을 얻었습니다. 자, 보이시죠? 공격력 십 퍼센트, 마법 저항, 그리고 방어력 십 퍼센트, 그리고 일반 공격, 물리 스킬, 마법 스킬 크리티컬 데미지가 십 퍼센트 증가하고 마법 저항이 칠십이 증가합니다. 어마어마한 위력의 고급 화룡이가 탄생을 했습니다. 자, 이미지도 상당히 이뻐요. 음, 촉촉촉촉촉촉. 아, 불을 막 뿜어 제끼네요. 어, 요 정도는 착용해줘야죠. 음, 이쁩니다. 고급 화룡이 차고 오늘 공성에 참전합니다. 다 첩된 거죠. 감당할 수 있겠네, 니들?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겁니다. 여기에 귀걸이도 삼자가 됐어요. 자, 일단 메인에는 자, 최대 에이치피가 십 퍼센트가 증가를 하기 때문에 메인에는 추출을 착용을 해주고, 그리고 고급 아가시온 일단은 세컨드에 착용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황소자리를 빼고 개자리를 찾까? 아니지. 공성은 황소지. 기다려요. 동건팟, 사악마팟 들어가서 우측으로 진입하시고 나머지 좌측으로 진입합니다. 저희 파티 먼저 들어갈 테니까 저희들 모여있는데 먼저 저희 들어가고 난 후에 들어가고 난 후에 한 일, 이십 초 있다가 진입하시면 됩니다. 진입 신호 드리겠습니다. 그 앞에 꺾인 데서 올라가지 말고 대기하십시오. 전체 이동합니다. 이동. 자, 도미 채무 되죠? 도미 채무 올립니다. 들어가. 들어가. 자리 잡으세요. 기다려요. 도미 배틀, 어, 판모 올려. 판모 올려. 도미 배틀 뿌려주고. 도미 배틀 뿌려줘. 우리 탱스킬 올려. 우리 탱스킬 올려. 민다 이번엔. 내가 브레스 올렸어. 마포 올렸어. 어, 밀어. 다 밀었어. 다 밀었어. 화이팅해요. 깃털 됩니다. 깃털, 깃털 딜이신 분 저기 뭐냐 리스하고 빠르게 계속 합류해주세요. 뚫어냅니다. 퓨 얼터.
바이리찍 공작이 뚫어냅니다. 공작이 무적. 드레드까지. 류용 바이리별 프레스 맞았다잉. 음. 루니 무적 좀 무적 한번 따볼까? 오케이, 끝났다잉. 루니 넘깁니다. 초등이별. 초등이 안 잡히고 초등이별. 초등이 내가 보낼게. 어딨어 씹새끼. 초등이 초등이 찍. 엉금이 바이리 바이리 보자. 바이리, 바이리 리셋 봐가지고 바이리 찍. 엉금이 엉금이 버리고 엉금이. 오케이. 야, 공작이 쳐봐. 야, 포커니 포커니 버리고 닌자 마이트 마이트 의문사 옆에 레이 레이 찍 퓨라. 루운성 상황 어때요? 루운성 류진님, 루운성 상황 어떤가요? 예. 잘, 잘, 잘 지켜봐주세요. 귀빈이. 자, 안쪽까지 들어가서 정리하겠습니다. 안쪽까지 들어가, 들어가서 저거 잔여병력 있는 거 다 정리할게요. 아이고. 나가지마. 나가서 담자. 애들 오기 전에 담자. 가! 가서 쳐! 바이리벨 탱스케 시간 체크해줘요. 탱스케 시간 체크해줘요. 뒤에 이별이. 나 들어간다. 오케이. 존나 의문사. 나, 나 앞에 넣어놓고 뒤에서 땅땅 쳐. 괜찮으니까. 들어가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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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사지야. 들어가면 안돼. 탱스킬 돼야 들어가. 들어가지마. 그냥 내 앞에 넣어놓고 그냥 땅땅 쳐 뒤에서. 어, 소탑, 소탑 찍고 범위 쳐도 돼. 바이리벨. 나가지마. 천천히 밀고 가. 천천히 밀고 가. 나 찍고 와. 나 찍고 와. 다 나와. 다 나와. 밀어. 씨발. 다, 다 들어와. 들어와. 배틀. 동의 배틀 뿌려. 씨발 새끼야. 뒤져라. 오케이. 쭉쭉 밀고 나가. 뻗어요. 쭉쭉 뻗어. 다 밀어. 오케이. 뒤에 아군. 오케이.
음, 각인 계속 시도해 주십시오. 자, 각인 때 이 층 장악하시고요. 자, 사악마팟 불의 제단 쪽 내려가서 마크합니다. 사악마팟 불의 제단 쪽 내려가서 마크하고, 동검팟 물의 제단 내려가서 마크하고, 나머지 센터 대기합니다. 내려가서 입구 쪽부터 틀어막고 마크해주세요. 나머지 센터 대기. 이 층 센터 대기. 우리 판무 되죠? 저 먼저 올라갈게요. 별로 한번 쳐주고. 기다려. 아직 올라오지 마. 올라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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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존나 담갔어. 음. 우리 탱스킬 안 되잖아. 음, 자, 콜하고 저 외성문 장악하고 오자. 탱스킬 중이야. 빠져야 돼. 빠지고 위로 올라가. 씨발 모르겠다. 올라가. 하나로 더 죽이고 죽어. 음, 세크디 됐나봐. 음. 나 엑셀. 나 프레스. 야, 위에 존나 다 잡았어. 위에 나 혼자 들어와서 다 죽여버렸어 그냥. 밑에만 정리하면 돼. 모르겠다. 진짜 다 잡았어. <laughs> 씨발 한 세 파티는 잡았다. 잠깐만.